네, 아무튼 수고들 많으십니다. 저는 전국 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 회장 김인배라고 합니다. 또한 또 옆에 계신 분은 서울 대표회장이신 박용모 회장님이시고 또 경기도 대표회장이신 노영관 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인천 류재호 대표회장님이시고 저희들이 오늘 이런 기자회견을 하게 된 배경은 다들 아시다시피 선거 때만 되면 자치구 폐지를 운운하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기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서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 좀 많은 보탬이 되고 도와주시기를 이 자리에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들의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자치구의 폐지 논란에 대한 우리들의 입장입니다. 지방자치 위기를 초래한 정당 공천 폐지 공약을 외면하고 지방선거 때마다 우려먹는 자치구의 폐지 논쟁을 강력히 규탄하며 중앙정치권은 이와 같은 헌정질서 파괴행위를 즉시 중지하라. 최근 여당 일각에서 제기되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특별광역시 등 대도시 자치구의 폐지 논란은 비단 작금의 문제가 아니었다. 2010년 지방선거와 2012년 19대 총선 직전에도 불시의 논란을 키워 마치 지방의원 길들이기 혹은 정당공천 폐지, 입막음용 협박카드로 사용하듯 써먹어온 것이다. 이 같은 논란에 대해서는 이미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2010년 자치구의 폐지에 관한 헌법상 쟁점이란 보고서를 통해 지방자치법상의 자치구를 존치하면서 그 후에만 폐지하는 입법은 현행 헌법 제118조 제1항에 위배될 수 있음을 밝힌 바 있다.
그동안 중앙정치권에서는 지방선거에서의 하향식 정당 공천으로 금권 공천 등 정치 부패는 물론 지방정치를 중앙정치에 확실히 예속시킴으로써 지방자치의 기능과 역할을 제한시켜 왔다. 이와 같이 우리나라 지방자치 현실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은 대부분 잘못된 지방자치 제도에 기인하고 있다. 기초지방선거에 대한 정당공천제도에 대한 여론조사에서 각계 각층의 전문가를 비롯한 국민 대부분이 공천제도의 폐지를 찬성하고 있으나 유독 입법부인 국회의원들만이 폐지 반대에 목숨을 거는 구차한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다.
이같이 국민 여론을 의식하여 지난 18대 대선 당시 여야를 비롯한 주요 후보 3명 전원이 서로 앞다투어 정당공천 폐지를 당선 공약으로 내세웠으며 2012년 11월 20일 전국의 지방의원 3천여 명이 참석한 세종문화회관에서는 서면 약속은 물론 구두연설에서도 아주 강력하게 공천 폐지를 약속하고 우리와 같은 환영과 감사의 박수를 받은 사실을 기억할 것이다.
실상이 이러함에도 정당 공천 폐지 공약 이행은 안중에도 없고 오히려 적반하장격으로 그동안 지방의 발전을 통하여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어왔으며 대민주주의 표본이 되어온 자치구 및 자치구의회를 폐지하겠다는 협박은 뿔뿔이 민주주의의 지방자치 이념 훼손은 물론 지방자치제도의 근간을 흔드는 위험한 발상이면 민주주의의 크나큰 퇴보이자 손상이 될 것을 자명한 일이다. 이제 겨우 돋아나는 뿔뿔이 민주주의의 싹을 무참히 짓밟으면서까지 중앙정치인들은 욕심만 채웠던 이 같은 움직임은 세계 흐름에도 역행하는 일부 정치 세력의 권력 독점력의 산물이라고 규정하면 자치구의 폐지 등 뿔뿔이 민주주의에 반하는 움직임에 대해 즉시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우리는 나라의 격변기 속에서 30년간 중단됐던 지방자치 뿔뿔이 민주주의를 염원하는 온 국민의 염망으로 우여곡절 끝에 재출범 발전시켜 왔다.
그래서 우리 전국 227개 시군자치구에서 다시 한번 강력히 요구한다. 이제 와서 다시 지방자치를 포기하는 우를 범해서는 절대 안 될 것이며 기초지방선거에서만큼은 하향식 정당공천을 즉시 폐지하여 지방정치는 지역 주민들에게 맡기고 시대 흐름에 따라 진정한 지방분권을 통한 지방자치 실현에 중앙정치권이 적극 앞장서 줄 것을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첫째, 정치부패의 온상이며 지방자치 위기를 몰고 온 정당공천제를 즉시 폐지하라.
둘째, 풀뿌리 민주주의의 말살 정책인 자치구의회 폐지 논의를 즉각 중단하라.
네, 셋째, 국회 정치개혁특위는 즉시 기초지방선거 정당공천 폐지 결정으로 6월 4일 지방선거에 임해 줄 것을 요구하며 또다시 국민들의 기대에 반하는 결과에 대해는 시민사회단체와 연계투쟁 등 강력한 저항에 부딪히게 될 것이다.
2014년 1월 9일 전국 시군자치구의장협의회 회원 일동입니다. 아무튼 기자분들 정말 신경 많이 써서 우리 지방자치 발전을 도와주심에 여러분들이 좀 앞서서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